거꾸로 학습지 사, 육 쪽에 십팔 번 풀이하겠습니다. 평행사변형 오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한 밑변의 길이와 그것과 수직으로 만나는 이 높이, 높이를 구하면 되는데, 그러면 저는 오씨의 길이와 그 다음에 B와 오씨가 수직으로 만나는 이 거리를 구해보겠습니다. 우선 오씨의 길이를 먼저 구해보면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이용해서 원점은 영, 영이니까 이에서 영 빼서 제곱하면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되고, 육에서 영 빼서 육의 제곱하면은 삼십육이 됩니다. 여기에 루트 씌우면 루트 사십이 되고 꺼내면은 이 루트 십이 됩니다. 그리고 B와 오씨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면 이 오씨의 직선의 방정식을 알아야 되는데 그걸 구해보겠습니다. 일단 y는 그 다음에 영에서 이로 x좌표는 이 증가하고 영에서 육으로 y좌표는 육 증가했으니까 이분의 육, 그 다음에 x, 그 다음에 이, 육을 지나니까 마이너스 이 더하기 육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y는 삼 전개해서 x 삼, 이, 육 마이너스 육에서 육 더하면 없으니까 y는 삼와이가 됩니다. 이거를 일반형으로 고치면 삼 엑스 마이너스 y는 영이 됩니다. 이 직선의 방정식과 b 오, 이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이 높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어, x 기울기 제곱하면은 구, y 앞에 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일 루트 이 점 B를 이 직선의 방정식 그대로 대입해주면 삼, 오, 십오 마이너스 이, 어, 그 다음에 여기 상수 없으니까 그냥 절대값 씌워주면 루트 십분의 십삼이 됩니다. 유리화 안 하고 그냥 남겨주겠습니다. 그럼 오씨의 길이가 이분의 루, 이, 이 루트 십이었고, 그 다음에 이 B와 오씨 사이의 거리가 루트 십분의 십삼이었으니까 이거 곱해주면 루트 십 약분해서 사라지고 이 곱하기 십삼 해서 이십육이 됩니다.